지금 녹화되고 있지. 오늘 오프닝도 안 찍었어? 오프닝이 아니라 시작. 안녕하세요. 베리나이스 조수혁입니다. 오늘 카메라맨 달고 왔어요.
너무.
우리 은평구 출신. 그래서 만나네. 은평구 출신 많이 없는데.
뭐예요? 축구선수 중에?
Very nice.
Very nice.
오늘은 원상이 원상이 단독샷 십 분 동안.
네? 분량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세게 세게.
원상이 가부장적이라는 소문이 있는데 사실이야?
그 형이 계속 소문 퍼뜨리고 계시던데 <laughs> 지금.
수혁이 형, 그 쌍둥이가 처음에 형 거 봤을 때 아, 어떻게 유튜브를 저렇게밖에 못하시지?
아.
<laughs> 이런 거야. 그래서 그렇게 하지 이랬어요. 근데 지금 뭐라는 줄 알아? 지금 맨날 봐요.
왜?
아 이거 존나 뭐 그거 있대. 중독성 있대.
지금 맨날 봐.
<laughs> 이 형 많이 느셨네 이래.
사실상 내 수혁이 형은 뭐 게스트 one tool이지.
뭐? 아 근데 보, 보면은 형이 되게 많이 늘었대요.
그게 뭐야? 그게 뭐야?
그냥 자연스러워.
저희 없 저희 없으면 못하죠.
걔는 워낙 브이로그 이런 걸 많이 보니까 아 늘었어 늘었어.
아.
안녕하세요.
한 번씩 한 번씩 다 찍어.
Good morning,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어.
<laughs>
명진아 갑자기 왜 네가 저러고 있어?
아 진짜.
야 수혁아 끊겼어? 명진아 끊겼어?
교수님 뭐 보는 거야?
네?
뭐 봐?
오.
<laughs> 이 재밌다 찍는 거는.
<laughs> 찍는 건 재밌어?
어.
찍히는 건 재미없어?
찍히는 건 싫고. 밤에 안 잤어? 나 열심히 하네.
가까이 지키는데.
어제 확실히 카메라 오니까 좀 더 열심히 하네.
뭐라고?
저기 있을 안 했거든.
아, 근데 이제 이제 가시네.
수혁아, 수혁아. 어, 이것도 좀 이것저것 많이 찍었어.
그래?
어, 나중에 확인해.
오케이.
주제가 좀 이것도 좀
괜찮아.
그건 아니지 않나?
야, 야, 코. 야, 저거는 막아야지. 맞아, 아니야.
좀 막아야지.
옆구리 알이잖아, 옆구리 알.
저 나도 막을 것 같은데.
그지? 너도 그냥 발로 컨트롤할 수 있지.
슈맨. 자, 이제 운동하러 갑시다. 아이고, 뭐야? 이게 뭐야? 이제 운동 끝나고 밥 먹고 뭐 하나 찍어야지. 우리 쓰담이랑 조수혁을 이겨란가? 한번 찍을게요. 그거. 어, 혼자 있어? 어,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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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는구나.
구단용이랑 베리나이스용으로 두 개를 찍어. 형에 대해서 알라고 내가 질문을 할 거니까.
그래.
이제 첫 번째는 구단용. 요거는 앉아서 합시다. 어차피 상체만 나오니까.
아,
그죠, 그죠?
이쁘다.
베, 베리나이스용이 재밌는 게 많아. 내가 따로 준비했어.
아, 준비해왔어 심지어?
일부러. 어, 일부러 했어. <laughs> 왜 이렇게 검해? 골키퍼, 공격수, 유튜버, 축구선수. 강아지, 고양이, 박용우, 설영우, 박주영, 이청용, 에스유브이 세단, 이 호, 미타, 파랑, 노랑, 겨울, 여름, 과거, 미래, 호랑이, 사자, 민초, 반민초, 감자, 고구마, 된장찌개, 김치찌개, 딸기, 초코, 사탕, 젤리, 계곡, 바다. 백 퍼센트 확률로 십억 받기, 팔십 퍼센트 확률로 오십억 받기.
백 퍼센트 십억.
평생 여드름, 평생 탈모.
와, 탈모.
평생 카톡 못함, 평생 전화 못함.
평생 전화 못함.
평생 하루에 한 시간만 집에 있기, 평생 하루에 한 시간 외출 가능.
평생 하루에 한 시간만 집에 있기.
어, 과거에 나한테 말해줄 수 있다면 로또 번호 알려주기, 위험한 사건 사고를 미리 알려주기.
로또 번호. <laughs>
이 형 돈이고. <laughs> 친구에게 선물 받는 로또가 일 등 한다면 말한다, 고맙다 하고 오십 퍼센트만 선물한다.
무조건 오십 퍼센트여야 돼?
아니야. 그러니까 말을 안 한다, 말을 한다.
날 좋아하는데? 말한다.
몇 프로 준다?
이십 퍼센트.
오. 한 가지를 선물 받을 수 있다면 내 소유의 작은 섬, 내 소유의 빌딩.
빌딩. <laughs> 섬 있어서 뭐해?
이십 년 동안 인터넷 못하기, 내 인터넷 기록 모두 공개하기.
내 인터넷 기록 모두 공개하기.
비밀 없는 사람.
아, 공개하면 되지.
언제 죽을지 알기, 어떻게 죽을지 알기.
와, 언제 죽을지 알기.
오. 매일 세 시간씩 추가로 야근하고 월급 오십 퍼센트 더 받기, 매일 정시에 퇴근하기.
세 시간씩 더 하고 오십 퍼센트를 더 받는 게 낫지 않나? <laughs>
돈이 평생 노래 못 듣기, 평생 여행 못 가기.
아, 노래 못 듣는 게 낫지. 여행 가야지.
어. 내가 일억 받고 제일 싫어하는 사람 십억 받기, 그냥 이대로 살기.
내가 일억 받고 하는 게 낫지. 어차피 뭐 남인데 뭐. <laughs> 오케이, thank you.
끝! 안녕.
어, 많이 준비했네. <laughs> 많이 준비했어. 오늘 하루 끝나고 집에 가야지. 오늘 별로 찍은 게 없네. 그 전반전 끝나고 이벤트 하는 것만 찍는 줄 알았는데 내 영상 쓰라고 따로 이렇게 준비해 왔네. 역시 쓰담 센스가 좋아. 이제 집에 가야겠다. 오늘 여기까지 찍어야지. 내일, 내일 한번 더 찍어야겠다. 오늘 끝.